구하나 동생들도 신회장이 지들 부모 죽인 원수인 거 알 텐데 은총이를 받아준다고? 신회장이 죽인 줄 모르는 거 아니야? 세영은 팔짱을 낀 채 한쪽 눈썹을 치켜올리고 고개를 갸우뚱하며 최명지에게 말합니다. 그러네? 됐어? 방법 찾았어. 은총이 구하나 집 가자마자 유턴해서 올 거야. 최명지의 입꼬리가 천천히 올라가며 미소가 번집니다. 최명지, 윤세영의 음흉한 공모로 지은과 지창은 신회장이 자신들의 부모님 교통사고의 배후라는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때마침 집안으로 은총이를 데리고 들어오는 구하나. 지은은 입술을 부들부들 떨며 하나에게 말합니다. 우리 엄마 아빠 교통사고 신회장이 낸 거야? 지은이 소리치자 하나는 놀란 듯 고개를 돌려 옆에 있는 은총이의 귀를 재빨리 막습니다. 아직 상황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듯 눈만 껌뻑이는 은총이. 뒤이어 지창이도 하나에게 소리칩니다. 신회장이 우리 엄마 아빠 죽게 만든 원수야? 누나도 알았어? 분노와 슬픔이 뒤섞여 절규하는 지은, 지창과 함께 신데렐라 게임 팔십사 화 예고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은총 정리해. 지은은 무너진 감정을 숨기지 못한 채 하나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합니다. 신회장이 우리 부모님을 죽였어. 근데 그 사람 핏줄인 은총이랑 우리가 어떻게 같이 살아? 우리야, 아님 이은총이야? 선택해. 지창도 눈시울을 붉히며 이야기합니다. 그날 밤 구하나의 연락을 받고 집으로 온 지석은 거실에 앉아 지은과 지창을 마주합니다. 그 사고 신회장 짓이라는 증거는 아직 없어. 심증만 있을 뿐이지. 지은이 이를 악물며 눈물을 훔칩니다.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뭘 더 믿어야 해? 지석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신회장이 자기가 교통사고를 지시한 게 아니라는 증거를 가지고 오기로 했어. 그 증거 보기 전까진 판단 유보하자. 지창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지만 얼굴엔 여전히 씻기지 않는 분노가 남아있습니다. 한편 부패경찰 조형사를 만나는 최명지. 최명지는 말없이 묵직한 가방 하나를 조형사에게 건넵니다. 조형사는 힐끔 가방을 내려다보더니 천천히 손을 뻗어 지퍼를 열어봅니다. 가방 안에는 두툼한 현금 다발이 빼곡하게 들어차 있습니다. 순간 조형사의 입꼬리가 희미하게 올라갑니다. 급하게 부르셔서 무슨 일인가 했는데 이거 보니깐 피곤이 싹 달아나네. 조형사는 명지에게 가방을 살짝 흔들어 보이며 능글맞게 웃습니다. 최명지는 조형사의 눈을 똑바로 보며 무표정하게 말합니다. 형님을 감시해야 해. 철저하게. 하나도 빼놓지 말고.
형님이 요즘 뭐라고 다니는지, 누구를 만나는지, 숨쉬는 순간까지도 보고해야 해. 작은 움직임 하나까지 놓치지 말고 다 보고해. 조영사는 잠시 침묵하더니 피식 웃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알겠습니다. 그 정도면 아주 어려운 일은 아니네요. 근데 단순 감시 비용 치곤 좀 많이 넣어준 것 같은데? 명진은 조용히 조영사를 바라보다 차분하게 덧붙입니다. 필요하면 압박도 해. 경고가 필요하면 주고, 겁을 줄 필요가 있으면 적당히 주고. 절대 형님의 뒤를 밟고 있단 걸 들켜서는 안 돼. 조심해야 해. 실수 없이, 알겠지? 조영사는 다시 한번 가방을 톡톡 두드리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습니다. 어차피 언, 진실보단 현찰을 믿는 쪽이라. 명심하죠? 실수 없이. 이야기를 끝낸 둘은 각자 차를 타고 서로를 마지막으로 한번 바라본 뒤 사라집니다. 그러나 이를 놓치지 않는 장비서. 은밀하게 숨겨진 차량 안에는 장비서가 있었습니다. 조영사의 얼굴과 돈가방, 차 번호판까지 모조리 카메라에 담습니다. 카메라 영상이 자동으로 저장되고 그 영상은 장비서의 태블릿으로 전송됩니다. 신여진의 사무실. 여진은 장비서가 건넨 파일을 손끝으로 넘기고 있습니다. 첫 페이지엔 조영사와 최명지가 마주선 장면이 선명히 찍혀 있습니다. 이어지는 페이지엔 조영사가 출입한 모텔과 유진 뺑소니 사고 직전의 씨씨티비 영상, 그리고 사고 직전의 이동 경로까지. 여진의 눈이 차츰 커지며 얼굴이 어두워집니다. 여진의 입가가 떨리기 시작합니다. 이럴 수가. 그 이 말이 맞았어. 장비서는 조심스럽게 한 발 다가옵니다. 회장님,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진은 잠시 눈을 감고 숨을 고릅니다. 이내 다시 눈을 떴을 때 그 눈엔 피처럼 짙은 분노가 가라앉아 있습니다. 침착하지만 분노를 머금은 목소리로 낮게 말합니다. 이십 년 동안 날 속이고 네가 무사할 줄 알아? 한편 해성투어 본사에서는 회계 감사가 한창입니다. 회계팀 사무실에 긴장감이 맴돕니다. 컴퓨터 화면에 나타난 수많은 횡령 내역들. 하나는 프린트된 에이포 용지 여러 장을 세영에게 내밉니다. 네 이름으로 된 허위 영수증이 수십 건이야. 세영의 얼굴이 하얗게 질립니다. 문서를 펼쳐보는 손이 떨립니다. 이건 그게 아니라, 그건 진짜 내가 한 게 아니라. 세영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하나는 그 말을 자르듯 단호하게 말합니다. 전부 다 확인됐어. 그렇게 횡령한 돈 다 어디에 쓴 거야? 뭐 사람 사서 누구라도 죽였니? 하나는 무표정하게 바라보다 마지막 말을 툭 내뱉습니다. 기대해. 너의 최후를. 사무실 문을 열고 나가는 하나의 뒷모습. 그 문이 닫히자 세영은 무너집니다. 바닥에 주저앉은 세영은 휴대폰을 꺼내 떨리는 손으로 최명지에게 전화를 겁니다.
엄마, 나 다 걸렸어. 엄마가 시킨 것들 나 다 들켰다고. 어쩌면 좋아. 나 어떡해? 어떡하냐고? 전화기 너머에서 명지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구지석한테 가. 매달려. 네가 얼마나 약한지, 얼마나 이용당하기 쉬운지 보여줘. 그 애가 널 불쌍히 여기게 만들어. 차갑고도 강한 어조로 말하는 최명지. 엄마, 나 진짜 무서워. 무서워하는 세영의 말을 무실한 채 명지는 말합니다. 두려울수록 살기 위해 비굴해져야 해. 네 인생이 달렸다고 생각해. 이후 세영은 흐트러진 머리로 지석의 사무실 문을 두드립니다. 눈가가 번진 채 들어서는 세영을 본 지석은 놀란 얼굴로 다가갑니다. 무슨 일이야? 지석이 묻자 세영은 나, 나 정말 끝난 것 같아. 엄마가 시키는 대로 했는데 다 들켰어. 라고 말합니다. 지석은 그런 세영을 안심시키며 내가 널 죽이겠어? 라고 말합니다. 지켜준다고 약속해? 불안한 세영이 지석의 눈을 바라보며 간절히 말합니다. 그날 오후 해성투어 사무실로 경찰들이 찾아옵니다. 윤세영 씨 맞으시죠? 경찰입니다. 횡령 및 배임 혐의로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세영은 결국 팀원들이 보는 앞에서 경찰에게 잡혀갑니다. 하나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담담하게 중얼거립니다. 잘가, 윤세영. 그리고 그 장면을 회사의 한 씨씨티비 화면으로 바라보고 있는 또 한 사람, 신여진. 여진은 무표정하게 모니터를 꺼버립니다. 그리고 조용히 혼잣말을 합니다. 이제 시작이야. 너희 모녀, 내가 뿌리까지 태워줄게. 너희들이 내 딸 유진이를 그렇게 만들었지? 너희들은 그보다 더한 고통을 받아야 돼. 신여진이 최명지, 윤세영 모녀에게 어떻게 복수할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